안녕하세요. FC24 제가 쓰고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 나름의 빌드라고 할까요? 한번 소개해 볼게요. 신체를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아래처럼 제가 원하는 어떤 체형, 키, 몸무게를 만들 수 있어요. 당연히 이거에 따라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가속, 민첩, 속력 이런 식으로 스탯들이 다 조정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어떤 스타일로 공미를 만들지가 중요하겠죠. 저는 너무 이렇게 키를 너무 높이거나 너무 낮추는 스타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키를 높이면은 뭐 힘이 좋아지거나 이런 게 괜찮아지겠고, 속도를 낮추면 스피드가 올라가겠는데 좀 밸런스를 무조건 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은 원래 179에 79kg를 이렇게 했는데 이게 L스틱을 조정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이게 피파에서 좀 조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는 80까지 몸무게가 넘어가면 이렇게 스탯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 알 수 있는 게, 예를 들어 볼까요? 한 70부터 잘 안 되네요 이게. 어쨌든 70부터 80 전까지 사이가 스탯의 변화가 없어요. 79까지가. 그러면은 일단 79까지 올리면 제가 그 몸무게를 가장 좀 뽑아 먹을 수 있는 무게라고 보면 되고, 키도 원래는 제가 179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 182까지 변화가 없고 183까지 가면은 이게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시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182에 179km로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가끔씩 공중볼을 좀 경합할 때가 있는데 보편적으로 상대방이랑 할 때 그래도 아예 푹푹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나름 좀 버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당연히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서 자유롭게 바꾸시면 됩니다. 다음 플레이 스타일이랑 속성을 한번 알아볼게요. 그 전에 여기 프로필에서도 이렇게 키나 몸무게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신에 스탯의 변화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아까처럼 그런 특정 화면에 들어가서 바꾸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플레이 스타일과 속성인데 여기서 뭘 먼저 하냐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먼저 속성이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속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속성에 들어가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스탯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보이는 것처럼 속도부터 골키핑까지 이렇게 항목들이 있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지금 스킬 포인트를 10개 찍을 수 있다고 돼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전력 질주 속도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그러면 이렇게 스탯을 올릴 때마다 필요한 비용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나머지 캐릭들을 다 쭉쭉쭉 채워나가면 됩니다. 지금 제 캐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속은 76, 속력은 80입니다. 제 플레이 스타일은 최대한 빠르고 간결하게 패스를 주는 게 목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는 저에게 어떤 첫 번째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그 다음 슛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 말씀 안 드렸네요.
각 항목에 보면은 맨 아래 여기 이렇게 보면 어떤 유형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마지막 파트에서 여기 예를 들어서 전력 질주 속도가 지금 비용이 7인데 그 다음 여기 그 치타 유형까지 하려면은 추가 비용이 10이 더 들어가거든요. 대신에 그만큼 올려주는 퍼센테이지가 스탯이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좀 조정을 하시면 좋아요. 슛에서는 저는 일단은 슛 세기를 78 이렇게 약한 발도 올리고 파워 또 올리고 마지막에 저격수 유형까지 올렸습니다. 공미기 때문에 공격수가 주로 해결을 하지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공격수가 해결을 하지만 중거리 슛이나 세컨 볼을 따먹을 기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했고 그와 연관돼서 중거리를 조금 더 많이 가져갔습니다. 요새 조금 패치가 돼서 좀 덜 들어가는 경향이 있지만 감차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거리 92까지 올렸고 마지막 스탯으로 마무리는 박스 아닌데 85 정도면은 무난하게 한 번 정도는 몇 번의 기회 안에서 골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패스죠. 패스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 모든 스탯을 다 90 이상 넘기자가 제 목표였습니다. 뭐 2K처럼 어떤 특정 구간에 뭐 버프, 디버프, 뭐 활성화 이런 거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앞자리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영향이 있을 거라고 제 나름대로 판단을 좀 내렸고 이렇게 시야부터 크로스, 긴 패스, 짧은 패스, 커브 다 90까지 넘기는 게 제 목표였고, 초반에 스탯이 생기면 예를 들어 저처럼 패스 위주의 캐릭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스탯들보다 먼저 이렇게 패스들, 짧은 패스, 긴 패스, 뭐 시야 이런 것들을 좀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시야 같은 경우는 시야가 좀 더 이렇게 스탯이 넓어야지만 예를 들어 장거리를 주든지 롱 스루 패스를 주든지 정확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시야도 꼭 같이 올려주시기를 추천드리고, 그렇게 해서 저는 예술가 유형, 크로스 커브까지 좀 많이 올라갈 수 있게 했고, 마찬가지로 긴 패스, 짧은 패스까지 다 가져갔습니다. 여기가 나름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 드리블 같은 경우는 먼저 저는 밸런스 여기 라인을 좀 먼저 신경을 썼습니다. 제가 드리블을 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해서 밸런스 90, 그 다음에 공격 위치 선정은 상관은 없어요. 요거는 어차피 제가 하는 거기, 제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고, 볼컨 90 이렇게 갖고 다 채우면은 스라소니 유형이 돼서 그 밸런스랑 볼컨은 90까지는 가져갔습니다. 민첩도 뭐 나쁘진 않네요. 한번 볼까요? 여기서 민첩, 뭐 드리블 다 올릴 수 있고 마에스트로 유형까지 올리면 드리블 민첩을 80 후반까지는 가져갈 수 있어요. 제 목표 같아선 조금 더 스킬이 좀 배분을 해서 민첩과 드리블도 90으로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에는 아직 조금 너무 패스나 이런 거나 슛에서 좀 손해를 봐야 돼서 현재는 이렇게 쓰고 있고 꽤 괜찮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비 어쩔 수 없어요. 수비는 뭐 2K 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손가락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공미이기 때문에 중미랑 수미가 조금은 더 수비를 많이 해줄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공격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공격 포인트 만들어놓은 거에 집중을 하자고요. 그 다음 피지컬이죠. 원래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형은 여기 황수 유형입니다. 뭐 공격수나 뭐 윙이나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힘으로 이렇게 밀고 가는 게 되게 좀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공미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스탯이 많이 부족해요. 다른 거 올리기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반응 속도까지만 90 넘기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힘도 어쩔 수 없고요. 스태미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리면은 조금 많이 얻어갈 수 있는데 문제는 점프를 제가 굳이 필요가 없거든요. 스태미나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10을 소모한다? 그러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넘어가고 골키핑 문제 없고요. 할 필요가 없고요. 결론은 요 안에서 내가 원하는 스탯을 어떻게 먼저 올릴까를 중점을 두시면 돼요. 다시 정리하면 저는 이렇게 숏페, 롱페, 크로스, 시야 이런 것들을 먼저 올리고 궁극적으로는 90까지 가는 게 목표였다. 그 다음 드리블 같은 경우는 그 밸런스랑 볼 컨트롤 잡을 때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압박이 들어와도 그래서 90 넘기는 게 목표였고 그 다음으로 가져가는 거는 드리블이다. 이렇게 가져갔고 만약에 조금 더 슛 공격적으로 하고 싶으면은 여기서 슛을 조금 더 빨리 올리셔도 돼요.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언제나 어쨌든 간에 그 팀의 스타일이나 내가 선호하는 플레이에 항상 맞추는 게 제일 재밌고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플레이 스타일로 넘어가 보죠. 플레이 스타일은 먼저 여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가장 선호하는 플레이 유형을 여기 왼쪽 오른쪽에 보이는 것 안에서 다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예를 들어 제가 이 항목을 설정했죠. 예리한 패스라고 돼 있고 스루 패스 정확도 크게 향상, 방향 전환 패스의 커브 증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여기 아래랑 위에랑 차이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저도 정확하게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여기를 설정하면 조금 더 버프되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스루 패스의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고인데 여기까지 올렸으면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정확한 패스가 더 빨리 가는 거고, 또 하나 긴 패스 같은 경우도 조금 더 버프를 받는 거예요. 여기 있을 때보다. 그러니까 내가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이 여기 두 개를 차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공미이기 때문에 어쨌든 마무리 패스는 저로부터 나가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패스가 저의 기본적인 플레이 성향이기 때문에 예리한 패스, 스루 패스든 짧은 패스든 긴 패스든 반드시 제가 제일 먼저 둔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는 긴 패스, 로빙 스루가 꽤 괜찮습니다. 로빙 스루를 조금 더 정확하게 써먹기 위해서 로빙 패스, lofted 스루 패스 정확도 향상되고 매우 빠르게 이동하고 가로채기 어렵게 돼 있죠. 요 두 개를 저의 메인 핵심으로 가져갔습니다. 그 다음 아래는요. 감차를 아까 슛 파워도 올리고 중거리도 올렸잖아요. 그럼 감차 써먹어야 되겠죠. 감차 넣어서 추가 커브와 향상된 정확도로 감아차기 더 빠르게 실행. 빠르게 실행이 조금 중요하겠죠. 그 다음 핑패스. 패스 받는 선수의 트래핑 난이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빠르게 이동. 그러니까 빠르게 가야지만 역습 상황이나 그런 트랜지션 상황에서 상대팀, 우리 팀에게 빠릿빠릿하게 전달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티키타카. 상황에 따라서 백힐을 사용해, 그거보다는 백힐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었고 퍼스트 타임 땅볼 패스를 높은 정확도로 수행한다. 그리고 단거리 패스, 짧은 패스의 정확도가 매우 높다고 했잖아요. 저는 원터치로 딱딱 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퍼스트 타임 땅볼 패스를 바로바로 줄 수 있게 티키타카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퍼스트 터치 당연히 중요하겠죠. 공을 딱 받을 때 최대한 간결하고 빠르게 드리블을 치든 패스를 하든 결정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퍼스트 터치 설정을 했고, 압박 검증은 조깅 속도로 드리블 하면서, 그러니까 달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차분하게 그 탈압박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유형인 것 같아요. 저도 정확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밀착 컨트롤해서 강한 상대에게 볼을 더 효과적으로 지킬 수 있다고 돼 있죠. 마지막으로 아웃사이드 패스 및 슛을 상황에 따라 합니다. 아웃사이드를 쓸 상황이 가끔씩 있어요. 예를 들면 반대발 상황이 되었을 때나, 예를 들어 이렇게 그 포지션을 가끔씩 바꾸게 될 때, 그럴 때 아웃사이드를 할 때가 있고 꽤 괜찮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이렇게 쓰고 있고, 바꾸실 분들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바꿔도 됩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 제가 요걸로 한번 볼까요? 요걸로 봅시다. 트리벨라를 하지 않고 여기서 패스에서 요걸로 해도 돼요. 모든 크로스의 정확도가 높고 빠르게 이동하고 커브가 증가한다. 요 스타일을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볼컨에서 고유한 그라인드 플릭 개인기를 수행할 수 있다. 이거는 개인기가 조금 나가는 것 같아요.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아직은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여기 플레이어도 있고 그 빠르게 드리블 하는 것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쨌든 넣으시면 괜찮아요. 여기까지가 현재 플레이 스타일과 속성과 프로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